15번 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2인 1인 2차 함수에 대해서 0을 기준으로 나뉘는 함수네요. 두 함수가 어쨌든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 a에 대해서 절대값 함수죠. 미분 가능하지 않은 그 k의 개수가 1이 되도록 하는 모든 a 값의 곱은 그러니까 여기 hx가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군데라는 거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gx의 함수만 잘 정의가 되면 문제가 풀리겠죠. 첫 번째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하는데 0보다 오른쪽에서 얘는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그 다음 fx는 다항함수죠. 그래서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해요. 그러면 그 미분 불가능 후보점이 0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되냐면 f0이랑 f2하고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기에 0 집어넣은 거랑 여기에 0 집어넣은 거랑 같다. Dt. 그 다음에 미분에서 0 대입한 거랑 미분에서 0 대입한 게 또 같으면 되겠죠. 그래서 f'2하고 요거를 미분해주면 xfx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x 자리에 0 대입한 거랑 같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아래 끝, 윗끝이 같으니까 f2도 0이 되고 여기 0 대입하면 우변이 0이 되죠. 그래서 f'2도 0이 되는 거네요. 그럼 이 두 가지 정보를 통해서 fx식을 쓸 수 있겠죠. Fx는 x-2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프의 형태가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fx다. 이런 개형을 가질 때 여기 있는 두 조건을 만족할 수 있으니까 fx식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얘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 다음 얘를 봅시다. integral 0부터 x까지 t의 ft 자리에 t-2의 제곱을 대입해 줍니다. Dx가 아니라 dt죠. 그러면 그 0의 오른쪽도 사실 이제 뭐 다 아는 거죠. 개형을 그려줘 보면 어쨌든 여기 안쪽에 개형이 0이 있고 2가 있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죠. 그래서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증가하는 그런 형태의 그래프가 될 텐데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2가 되는 x가 아니라 0이죠.
얘가 도함수의 그래프고 이 도함수의 그래프를 통해서 얘를 그린 거죠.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로 gx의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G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뭐 잘못한 거 없지? 여기 fx의 그래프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0에서 이렇게 이차함수의 개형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게 gx의 그래프가 되는데 그러면 y equal ga가 이렇게 지나가줘야 그 뭐식이고 답이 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를 k라고 합시다. 그러면 3대 1인가요? 아닌가? 뭐 없었나? 있었는데. <clears throat> 봅시다. 3대 1은 아니겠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k 값을 구하면 되겠죠. 구해봅시다. 일단 이 식부터 구해야겠네. 이 식을 구해보면 보자. 그냥 적분할까? 여기가 2차 함수라서 여기서는 3대 1이 아니고요. 여기서는 3대 1의 비율을 가지게 되죠. 3일 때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면 되겠죠. 그러면은 1대 3의 비율을 가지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식을 적어보면 얘가 y equal x-2의 세제곱, 그 다음에 x 플러스 3분의 2, 그 다음에 플러스 이거를 h f px를 합시다. 그러면 p2라고 쓸 수 있겠죠. 아닌가? G라고 쓰면 되겠네요. G2 G2. 값을 구할까? 값을 구할 수 있죠. 그 뭐식이냐 그거 3차함수가 그 절대값 그냥 넓이를 구할게요. G2를 계산해주면 0부터 2까지 t에 t-2에 dt 얘를 계산하는 건데 6분의였나? 6분의 절대값 1에 2-0에 4제곱이겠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6분의 16이 되어서 3분의 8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얘가 3분의 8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k를 한번 구해 봅시다. K를 계산해주면 보죠. 여기 왼쪽의 식이 f의 x 플러스 2죠. 얘가 x제곱입니다. 그래서 k제곱이 3분의 8이 돼야 돼요. 그러므로 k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루트 2죠. 그래서 네 번째 a의 곱이라는 건 2 곱하기 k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럼 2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루트 2라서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루트 2 유리화 해주면 3분의 4 루트 6.
없노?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아이씨. T의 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 그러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4t제곱 플러스 4t 적분해주면 4분의 1 t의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4 t의 세제곱 플러스 2t의 제곱 0부터 2까지. 맞지? 응. 그러면 0은 의미 없으니까 2 대입해주면은 16이니까 4, 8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32 플러스 8, 12, 3분의 4네요? 그럴 수 있지. 3분의 4입니다. 3분의 4. 그럼 여기가 3분의 4가 들어가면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분의 2가 들어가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가 들어가고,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가 들어가고 마이너스 3분의 4 루트 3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1번이 되겠네요. 아이씨. 공식은 뭐였던 거야? 12분의 였나? 12분의 였나 봅니다. 쓰인 개념 일단 미분 가능성 쓰였죠. 연속이다. 뭐 도함수의 극한이 연속이다. 그 다음에 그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그 다음에 넓이, 그 다음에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성.
함수의 미분 가능성. 그쵸? 넘어가겠습니다.